그런 사람들이 딱 수사의 중요한 길목이 되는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주변인 의문사 진상조사위원회를 만들어서 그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의 사인과 그 경위를 진상조사를 해서 끝까지 제가 밝혀내겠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 형님도 친형님도 자기를 정치적으로 반대한다고 해서 정신병원에 강제 행정 입원을 시키려고 바로 성남 분당구 보건소장 구성수 의사입니다. 그 사람을 압박해가지고 강제로 진단서 처리를 끊으려고 합니다. 그걸 거부했다고 해서 그 사람을 나중에 좌천도 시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남시만 강제 행정 입원한 사람이 여러 명 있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습니다. 온 국민을 자기 말 안 들으면 아마 저 같은 사람도 나중에 정신병자로 볼지 모르겠습니다. 끔찍하고 아주 소름 끼치는 일이 앞으로 계속 다가옵니다. 저는 이 당원 명부를 압수수색하는 정도가 아니라 앞으로는 더 상상할 수 없는 처음 겪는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단호하게 맞서겠습니다. 이거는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우리 국민의힘이 불법, 부당한 이런 이재명의 독재, 일당 독재를 막아내서 지금도 보십시오. 입법, 행정, 사법, 방송 똑같이 방송까지 다 장악하고 노총, 민주노총, 교회까지 지금 순복음교회 또 극동방송 다 압수수색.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쥐고 그것도 부족해서 이제 국민의힘을 없애려고 이렇게 당원 명부 500만 명 압수하고 또 국민의힘을 해체시키는 내란 특별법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일당 독재를 막으려고 하는데 이거 지금 막지 않으면 앞으로 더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바로
뭐 이번에 이제 압수수색 같은 건 이제 시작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든 맞서겠다, 이 대통령에 대해서 맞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녁 8시에 광화문 광장에서 그 이재명 대통령 국민 임명식이라는 걸 한다고 해요. 네. 일각에서는 반쪽, 셀프 임명식이다라는 비판도 나오는데 이 임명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민이 임명하는 것이 아니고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지난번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당선증을 줘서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거 아닙니까? 그럼 지난번에 국회에서 했던 취임식은 가짜입니까? 가짜 총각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난번이 가짜입니까? 왜 또 국민 임명식을 합니까? 저는 정말 이 정신 상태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국민 임명식을 해야 됩니까? 선거운동을 합니까? 황제 즉위식을 합니까? 일당 독재 선포식을 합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지금 농성 오늘도 여기서 주무실 거 아니에요?
물론
예, 아, 물론이죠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러면 농성 이용하고 계신 김문수 후보님께 하나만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예, 왜 김문수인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사를 압수수색하여서 500만 모든 당원의 명부를 다 내놔라고 하는 이 무도한 특검과 맞서 싸우지 않으면 국민의힘이 왜 필요합니까? 싸우지 않는 정당이 왜 필요합니까? 싸우지 않는 당대표가 왜 필요합니까? 부당한 일에 대해서 맞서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정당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지키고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모든 그 침략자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목숨을 걸겠다는 것이 우리 정당 아닙니까? 그러면 김문수만큼 목숨 걸고 이 당을 위해서, 이 국가를 위해서, 이 국민을 위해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 누구인가요? <laughs>
없습니다. 역사는 알고 국민은 알고 또 다른 후보들도 모두 자기 양심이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김문수 후보와 함께 지금 국민의힘 당사 농성 현장에서 함께 했는데요. 예, 후보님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그리고 여기 쿠션이 없어서 허리 좀 아프실 것 같은데 예, 건강 유의하시고 앞으로 또 좋은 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매일신문 우리 그 입구에 들어가면은 최석채 선생 계십니다. 언론인 꼿꼿해야 됩니다. 언론인 용감해야 됩니다. 언론인 정론 직필 올바르고 곧아야 됩니다. 지금 언론 너무 상업주의에 빠지지 말고 이재명의 그 협박에 넘어가지 말고 시대를 밝히는 등불이 되어주시고 자유의 종을 울려주시는 훌륭한 언론 우리 매일신문으로 크게 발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문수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항상 얘기지만 평가를 의미가 없습니다.
동우야, 이거 너무 다 들어갔지? 아니, 잘 못 알아들어요, 이런 걸. 아유, 건강 유의하시고 허리 안 아프게 조심하시고.
저 우리 당 대표님.
원래 잘하세요. 오늘 저희가 신문준 전 위원장을 만나서 오늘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밑에 보내달래요.
아,
개인적으로
폰 주세요, 폰. 휴대폰. 선생님 폰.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형님 최고다. 화이팅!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또, 우리 총리. 선생님, 예. 자, 하나, 둘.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김문수! 찍을 분 오셨다. 자, 여기요. 김문수! 화이팅! 자, 김문수! 화이팅!
예. 나오는
또, 다 찍었습니다.
지하로 가요?
자, 찍어요.
들어오셨던 길로 나가시면 돼요.
자, 화이팅!
이렇게 하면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
1500석에 나왔습니다. 우리 정 위원장, 승준 위원장,
자,
제가
아, 그래.
예.
예.
예,
아, 그리고
예, 많으십니다. 예. 아이고, 앉아 계세요. 예, 예, 예.
같이 사진 한번 찍죠.
예.
같이 앉아서 사진 한번 찍죠.
예. 예.
이거는
예.
같이 사이좋게 대선 때처럼.
예.
왜
예.
자,
자, 카메라 이것만 보세요. 딴 거 보지 말고요. 이 카메라 보세요. 한 번만 더요. 이거 보세요.
그래, 좋습니다.
아, 예, 예.
자, 우리 안철수 후보 두 분만, 두 분만
네.
아, 예, 예, 예.
찍죠. 자, 우리
예, 예.
자, 선생님.
잠시만요. 나와야지. 라이브 중이라서요. 잠깐만 앞에 조금만 가리는 것만 빼주세요.
자, 들어보세요.
잠깐만요. 조금 옆으로 비켜주세요. 저기 옆으로 좀 비켜주세요.
자, 들어보세요.
파이팅 하자. 자, 국민의힘 화이팅!
화이팅!
안철수 화이팅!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화이팅!
예.
안철수 목사님, 저기 안중규 TV, 안중규 TV, 안중규 TV는 알아요?
예.
아, 그러세요?
김문수 대표 보십니다.
저쪽에
여기 김문수 TV입니다. 여기.
TV 가실 때 우리가 안철수 TV.
아, 그러시구나. 아, 예, 예. 아, 저도 순흥입니다.
양쪽 TV,
예,
예.
양쪽 TV.
저는 감찰 고파 26세성입니다. 예. 안창호 선생님하고 학년이 같습니다. 아니, 저희가 막내뻘이라서 어떻게 같습니다, 학년이.
아니, 아, 그래, 난 그건 몰라.
네.
저기 그러면 같이 한 또 한 말씀 하시면
예, 예. 그러면, 아, 예, 예.
잠시만요.
아, 예.
이양 가지고 다 놔두고 500만 원 그 강운영 기사 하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지금 정당 사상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아침에 그 광복절 80주년 기념행사에 가서 대통령 앞에서 1인 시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참을 수 없는 것이 광복 80주년이라는 이 숭고한 날에 위안부 할머니들 돈을 사기갈취한 그 윤미향에 대해서 사면하는 거는 정말 있을 수 없다. 우리 광복 80주년을 먹칠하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처음 연설부터 너무 길어서 30분을 연설을 해서 30분 동안 이 들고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김문수 후보님께서도 지금 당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로 지금 최선 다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정말 이제 김문수 후보님께서 우리 당을 보호하시는 그 결과가 제대로 저는 나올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 광복절 행사가 어디서 있었어?
세종문화회관에서 있었습니다.
맞아, 그거 나는 아직 언론을 못 봐서 내가 TV도 안 보고 해서 못 봤어.
예, 예.
그럼 어떻게 그 좌석에 앉아가지고 계속 뭐라고 뭐라고 쓰셨어요?
저는 조국, 윤미향,
사면
사면 반대라고 하고 이렇게 들고 30분 서 있었습니다.
앉아 좌석에 어디 그 좌석에 앉아
서서 있습니다. 예, 저는 두 번째였습니다. 약간 빨리 가서 국회의원 좌석 중에서 제일 앞에 앉아가지고 서서 있었다 보니까 거기, 뭐라고 합니까? 경호팀에서 이제 하지 말라고 이렇게 계속 권유하고 했는데 저는 침묵 시위를 했기 때문에 입틀막을 할 수 있습니까? 말 안 하는데 입막으면 그거 바보 같은 짓 아닙니까?
이거는 안 뺐어야 돼.
<laughs> 예, 차마, 아니, 저는 꽉 잡고 있었어요.
이거 뭐야?
<laughs> 예, 아니, 그래서 아니, 뺏을 수도 없습니다.
뺐지 않아요.
제가 손아귀 힘이 얼마나 센데요. 예.
안창호 선생님하고 학년이 같으신데.
예.
앞에 이 사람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앞에 이 사람들도 국회의원, 그죠?
예, 예.
여기
다들 멍하게 그냥 바라보고 있고 저만 딱 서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뒤에 사람들이 안 보인다고 또 뭐라고
아니, 이제 저 안 그랬습니다. 오히려 뒷사람들 중에는 안 보여서 속이 시원하다는 분도 있지 않았을까
여기
아, 오늘 아주 속이 시원했어요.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철수 화이팅!
조국 윤미향 반대 이렇게 사면 반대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제대로 싸우셨어요 오늘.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얼굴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얼굴을 요만큼
그래서 그랬습니다. 예.
하여튼 잘하셨어요. 이거 오늘 내가 보니까 안철수 우리 후보께서 박수 한 번 더 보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